자, 매스틱이 뭔지, 어떻게 위 통증 완화에 도움을 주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전에 이 매스틱을 좀 나눠드릴까 하는데.
아, 오늘.
예, 드시면서 설명 들으시면 더 좋으시겠죠? 맛들 한번 보세요, 맛들.
네.
향도 한번 느껴보시고.
아니, 뭐, 레이디 제이는 아주 막.
가루 타입은 맛 충분히 볼 수 있죠.
음.
어, 이건 또 맛있
맛있는데? 응? 어, 맛있다. 잠깐만.
맛있어요?
네, 맛있는데요?
어.
이게 막 치아에 막 달라붙는데요?
약간 텁텁한 감이 살짝 남는.
입안이 화해지는데요?
그렇죠.
박하향이 나면서.
어,
지금 여러분들이 맛을 보고 계신 요 매스틱, 이건 바로 그리스에 있는 키오스 섬이라는 곳에서만 자생하는 이 매스틱 나무의
음, 맛있다.
음.
수액을 채취해서 만든 겁니다.
아.
어, 우리 뭐 반짝반짝하는 걸 보면 보석같이 보이기도 하는데 음. 이 매스틱 수액을 말리면 이렇게 이 보석과 비슷한 생김새만큼 이렇게 모양이 나오는데요. 아주 귀한 원료입니다. 그, 이, 그 이유가 바로 이 매스틱 나무가 다 크는데 무려 사십 년에서 오십 년 정도가 걸리고요.
우와.
무려 사십 년에서 오십 년 정도가 걸리고요.
우와.
한 그루당 일 년에 한 백오십에서 백팔십 그램 정도의 수액만 채취되기 때문에 아주 귀하게 얻을 수 있는 거죠.
오.
또 나무의 상처에서 나온 수액이 마치 눈물과 같다고 해서 일명 신이 내린 눈물 또는 신의 눈물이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하나 신기한 것은 이 매스틱 나무에서 나오는 이 고품질의 유효 성분이 오직 키오스 섬에서만, 오직 키오스 섬에서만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음. 음.
와.
그래서 유럽연합에서는 이 매스틱에 피디오 인증 마크를 부여해서 특정 마을과 지역 또는 국가에서 생산 및 가공된 식품이 맞는지를 보증해주는 원산지 보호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음.
즉 매스틱의 생산과 제조, 가공 과정까지 모두 키오스 섬에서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법적으로 보호하고 있다는 겁니다. 가공 과정까지 모두 키오스 섬에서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법적으로 보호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 귀한 거구나.
말씀하시는 동안 저희 이거 귀하다 그래가지고 다 털어놨습니다.
갑자기
우리요? 다 비었어 지금.
아니, 사십 년이 된 돼야 자란대잖아요, 나무가.
그 나무에서 일 년에 백오십, 밖에 안 음.
일 년에 백오십 그램. 오우.
어쩐지 조금밖에 안 주더라고요.
네, 매스틱은 고대 그리스에서도 오천 년 이상 치료를 목적으로 사용돼 왔고요. 어, 다들 알고 계신 히포크라테스도 이 매스틱을 위장장애를 치료하기 위해서 사용했다고 합니다.
아.
네, 또 유럽 어, 의약청에서도 매스틱의 치료적 가치를 인정해서 전통 약초 카테고리에 키오스 매스틱을 포함시켰다고 합니다.
이제는 그 매스틱이 위에 좋다는 걸 꽤나 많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셔가지고 유명하긴 해요. 근데 위장 질환에 어떻게 도움을 주는지 그게 궁금합니다.
네, 그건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선 여러분들께서 식사를 하시면 위에 음식이 들어가게 되죠.
네.
그러면 우리 뇌에서는 신경 전달 물질 중에 하나인 히스타민을 분비하게 됩니다. 이 히스타민이 해주는 역할 중에 하나가 위벽 세포를 활성화해서 몸속에 들어온 음식이 위에서 잘 소화되고 분해될 수 있도록 그렇게 위산을 분비하게 만들어주는데요. 이때 문제는 그 위산이 과다하게 분비될 때입니다.
음.
위산이 과다하게 분비되면서 위 점막이 자극을 받고 이게 역류성 식도염이나 위궤양으로도 진행이 될 수가 있는데 반대로 히스타민을 억제하면 위산의 분비가 좀 줄면서 그 위험이 낮아지게 되겠죠. 실제로 이 매스틱을 섭취를 했을 때 히스타민 분비의 조절뿐만 아니라 위산 분비를 증가시키는 데 관여하는 여러 수용체의 발현이 줄어들었고요. 이에 따라 위 점막 조직의 손상, 뭐 위액의 분비량, 위액 산성도가 감소했다고 합니다.